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한 주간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우리 옆에 분들 서로를 한번 꼭 잡고서 고생하셨습니다. 서로 어, 안부를 물을까요? 참 쉽지 않으시죠? 일이 많으면 많은 대로, 일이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식구들 때문에, 이 시대 때문에 하루하루 버텨내는 것이 참 쉽지 않겠다 성 싶습니다. 예, 국가적인 위기들, 또 경제적인 압박들, 또 남북 간에 대체되는 것들, 또 노사 간의 관계들, 우리 직장 사업장, 우리 자녀들, 우리 손주들을 앞길을 생각할 때마다 희망찬 어떤 소망이 싹트기보다는 답답함과 보이지 않는 막막함이 밀려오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홀로 두지 않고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옆에 분을 다시 한번 서로 인사할까요? 당신 때문에 행복합니다. 만약 혼자 이런 시대를 살아내라고 한다면 우리 모두 다 포기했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가족들을 하나님 허락하시사 함께 있게 하심, 이것이 우리의 힘이고 우리의 저력입니다. 이거 붙든다면 어떤 시대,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도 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여호와 이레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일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안 보여도 그때가 되면, 그 상황이 되면, 그 현장에 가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 분명 있습니다. 만남을 예비하시고 필요를 예비하시고 길을 예비하십니다.
미리 걱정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함께 이 길을 걸으면서 주의 이루하심이 우리 온 성도 가운데 가득하길 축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와 일본과의 갈등의 문제, 또 북한과는 늘 대치되어 있는 상황이고, 또 강대국들과의 틈바구니 있었고, 또 노사 간의 최저임금 협상들이 있었죠. 이 교계에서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학교 내에서의 또 문제들, 또 가정들의 이런 여러 가지 과제들, 우리 젊은이들의 앞길들, 이 수많은 이 정보, 이 매스컴의 내용을 들을 때마다 참 신선한 그런 바람이 불기보다는 답답한 바람이 불어오지 않았나 생각이 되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과 대비해서 요즘 이 시대를 표현을 한다면 두 가지 단어를 가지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차별, 두 번째는 단절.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차별이 분명히 있는 거죠. 남녀 간의 차별뿐만 아니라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별, 권력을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차별, 기득권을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차별들, 이 차별의 문제를 풀어보려고 정부에서 여러 가지 많은 방안을 제시하지만 이 근본된 문제는 풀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풀어지지 않는가? 우리 안에 있는 욕심 때문에. 더 많이 가지고 싶은, 더 높아지고 싶은, 더 나아지고 싶은 이 욕심이 발동되는데, 내가 양보하고 나누면 되는데 양보하고 나누는 이 분위기가 아니라 움켜쥐는 분위기인 거죠. 서로 경쟁해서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아지고 더 빨라져야만 성공할 것처럼, 행복할 것처럼, 우리 자녀를 닭다리에서 더 빨리 달려가도록 더 좋은 길을 가게 해야만 인생이 확장될 수 있는 것으로 알기 때문에 우리 욕심을 버릴 수가 없는 거죠. 이것 때문에 늘 우리는 더 큰 갈등 가운데 젖어들게 되는 거죠. 단절의 과제가 또 있습니다. 남북 간의 단절의 과제, 우방국과의 단절의 과제, 우리 가정에서 부부끼리의 단절, 부모 자식 간의 세대의 단절, 교회와 이웃과의 단절들, 이 정치적인 단절, 지역적인 단절들, 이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이 차별의 문제, 단, 단계, 이 단절의 문제, 이를 풀어내야 되는데 참 쉽지 않음을 봅니다. 오늘 성경을 읽었던 이 본문의 그 시대에도 차별과 단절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에 앗수르 나라의 포로로 끌려갔고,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돌아왔지만 희망이 없고, 그 다음에 또다시 이 헬라의 속국, 또 로마의 속국이 돼서 그들은 고통 가운데 있었던 거죠. 유대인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세계 각지에 다 그냥 나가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던 거죠. 역사적인 단절, 또 힘에 의한 차별을 받았었고, 그들은 이 정치적인 경제적인 고통 가운데 신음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메시아가 와서 이 속박되어진 것을 해방하고 정말 정치적인 자유를 얻기를 원했던 간절한 마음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 문제가 풀어지지 않은 채 지금까지 왔었던 거죠. 또 영적인 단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소망하지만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가를 밝히 알아야 할 텐데 이미 종교적인 기득권을 가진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찾고서 일하심을 분별하기보다는 이미 가지고 있는 그들의 종교적인 힘을 가지고 자기의 이익을 챙겼었고, 이것을 가지고서 사람들을 통치하기를 원했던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단절이 계속되었던 거죠. 이런 차별과 단절 가운데 있었던 그 상황, 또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될 그런 시대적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성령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시사 그 성령의 임재, 강림, 충만함, 그 은사를 가지고 그 시대의 문제를 풀어가고 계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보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함께 붙잡고서 내 개인의 과제, 이 시대의 과제를 함께 풀어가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이 백이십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십 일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각자의 머리 위에 이 불꽃 같은 것들이 보이고 바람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려워서 닫아놨던 그 다락방의 문을 열고서 이제 오순절에 각지에서 다 모여진 바로 사람들을 가운데 나갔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그들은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미리 다른 언어를 배워본 적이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각국의 다른 언어를 갑자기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입술이 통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그 입술을 주장하시고 말하게 하시니까 각각 방언을 가지고서 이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방언이 있죠. 어떤 경우는 헬라어 방언, 영어 방언, 막 중국어 방언도 있습니다. 아, 저도 한 헬라어 방언도 해봤으면 좋겠다. 예, 헬라어로 막 성경을 보고 설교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헬라어는 이미 죽은 언어이지만 어, 언어, 이 언어는 있는 거죠. 음. 근데 대부분의 방언은 잘 알아듣지 못합니다. 방언 통역의 은사가 있는 경우는 방언을 할 때 이것이 귀에 들려지고 통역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통역의 은사가 없는 경우나 또는 통역의 은사가 발동되지 아니할 때는 이 언어를 나도 모르고 상대방도 모를 수 있는 거죠. 근데 성령의 임재가 있었을 때의 이 방언의 은사는 잘 모르는 언어로 들려졌던 것이 아니라 다 아는 언어로 들려졌다는 사실을.
이 아시아 각국에서 다 흩어졌는데 각 지역마다 언어가 다릅니다. 근데 각 지역의 언어, 각 국가의 언어들로 이 말씀이 전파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소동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이냐? 이것을 말하고 있는 이들은 대부분이 갈릴리 사람 아니냐? 좀 지역 변방에 있는 좀 수준이 낮은 사람들 아니냐? 이들이 우리 언어를 미리 다 배우고서 유창하게 말할 리가 없는데 왜 우리 언어를 저렇게 잘 말을 하는가? 그런 놀랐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그들 중에 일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술에 취해서 아마 이렇게 말하는가 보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죠. 이 상황에서 사도들의 대표인 베드로가 딱 일어섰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여진 백성들을 향해서 설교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설교하느냐? 오늘 그 첫 번째 단락이죠. 베드로 말합니다. 이들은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예언도 하고 꿈도 꾸고 환상을 볼 것이라 했는데 이 제자들이 술을 취한 것이 아니라 무엇에 취해 있다? 성령에 취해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더 추가를 하는 거죠. 마지막 날에, 말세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있을 것이다. 어떻게 할 것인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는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오늘 읽었던 본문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때 당시 어떤 메시지를 주셨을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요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 자녀들은 무엇을 무엇할 것이요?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무엇을 꾸며? 환상을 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요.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영을 부어줄 것인데 그들이 무엇을 말하며? 예언을 말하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아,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에 대해서 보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말 필요한 선물, 하나님의 영, 돈으로 주고 살 수 없는, 아무리 애써 노력해도 얻을 수 없는 이것을 차별 없이 주시구나. 차별 없이.
젊은이, 자녀들, 늙은이, 남녀 종들에게 주시구나. 가진 자에게 주시고 앞서간 자에게 주시고 더 잘난 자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차별이 없이 모든 자에게, 모든 육체에게 주의 영을 부어주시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이구나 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십니다. 남녀의 차별, 신분의 차별, 빈부의 차별, 건강의 차별, 지역의 차별, 배경의 차별, 출신의 차별이 없이 하나님께서 모든 육체에게 주의 영을 부으신 줄 믿습니다. 그 차별이 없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곳에 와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도 차별을 두신다면, 교회에서도 차별이 있다면 우리가 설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십니다. 차별이 없으십니다. 내가 나이가 좀 들었다고, 내 건강이 좀 부족하다 해서, 내 신분 처지가 좀 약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등한시하거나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모든 육체에게 차별 없이 균등하게 공의롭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 하나님의 일하심에 있어서는 단절의 과제를 극복하신 것을 봅니다. 단절의 문제, 시대의 단절의 문제, 지역적 단절의 문제. 근데 그 단절의 문제를 성령으로 푸셨는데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어떤 은사가 드러났다고요? 방언의 은사가 드러났다. 이 방언의 모든 듣는 자들의 자기의 언어로 들었다. 정확한 언어로 선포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왜 하나님은 성령의 임재와 동시에 이 방언을 주시사 이것으로 말미암아 새 일들을 행하셨을까? 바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창세기 구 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반대되게 행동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셨는데 사람들 그때 당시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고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자 라고 하면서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쌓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못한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흩어져서 온 땅에 충만할 것을 말씀하고 계신데 흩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보다는 바벨탑을 높이 쌓아서 자기의 이름들을 드러내자 이야기를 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막으실 것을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에게 시행하셨던 것이 무엇을 흩으셨습니까?
언어를 흩어버렸던 거죠. 소통이 되지 않다 보니까 바벨탑을 쌓지 못하고 중단할 수밖에 없었고, 그 이후에 언어에 따라서 언어가 통하는 사람들끼리 살 수밖에 없었고, 그들이 이주해서 각 지역에 흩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하나님을 거역한 이 죄에 대해서 심판하셨던 것이 언어의 흩어짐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성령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흩어졌던 언어들을 성령의 충만함과 그 임재와 그 은사로 말미암아 통일시키시고, 이 언어가 장비, 장벽이 되었던 단절되었던 이 과제를 성령의 은사로 말미암아 방언으로 말미암아 해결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로 시작을 하셨다는 이 사인을 주신 것이고, 이 모든 언어를 통한 단절을 회복하게 하셨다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에 모였던 자들이 천하 만국에서 왔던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디아스포라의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유대교에 귀의한 이방인들도 다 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역사적인 단절, 지역적인 단절, 신분의 단절, 바로 출신의 단절들이 있었지만 이 모든 각종 모든 것이 다 모여졌던 이 오순절이었지만 바로 그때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단절의 문제를 한꺼번에 풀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이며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이 역사적으로 정치적으로 힘으로 풀 수 없는 차별과 단절의 문제를 성령의 임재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은사로 말미암아 한꺼번에 다 풀어주고 계신 것이죠. 흩어졌던 자들이 다시 모여짐으로 말미암아서 교회가 생성이 되었고, 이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온 지역 가운데 교회의 씨앗들, 교회의 생명의 씨앗들이 흩어져서 그곳에 교회들이 다 생겨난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모임이며 공동체이며 유기체인 것이죠. 흩어졌던 각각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서로 모아져서 한 몸 되어지는 이 역사, 바로 이것이 새롭게 성령을 통해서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먹는 문제, 소유의 문제, 우리 직장의 문제, 자녀의 문제, 국가적인 문제, 상황적인 여러 가지 많은 아픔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생각할 때마다 머리가 지긋지긋 아프고, 이것을 해결해야 되는 책임자들 역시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우리의 지혜로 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방식으로 함께 풀어가길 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성령의 강림, 성령의 임재, 성령의 은사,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인 것이죠. 이것이 충만할 때에 부부간의 단절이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부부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서로 맞지 않기 때문에 단절되어진 시대를 살고 있고, 이 부모와 자식 간의 세대의 단절, 이 지역 간의 단절 때문에 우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푼다고 단절의 문제가 풀어지느냐? 그렇지 않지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에 다르지만 차이가 있지만 서로 한 몸 될 수 있고 조화를 이룰 수 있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싹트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더 많은 소유를 가지고 가정을 채우면서 보호를 할 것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 성령 충만의 역사, 성령의 일하심의 역사가 우리 가정 가문 가운데 임하길 원합니다. 그분이 임할 때에 문제를 풀 수 있고 그분이 임할 때에 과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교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돈이 부족해서입니까? 우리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 문제 풀 수 없습니까? 아니죠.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있을 때에 교회 공동체의 모든 과제를 다 풀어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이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그분의 은사와 능력과 열매를 통해서 통합하시고 서로 붙잡으심으로 인해서 하나 되게 하신 것에 있습니다. 이 부분을 소망하면서 함께 다시 붙잡고 나가는 우리 되길 축원합니다. 저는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말씀하셨죠. 이것이 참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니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는가? 왜 하나님은 예언과 꿈과 환상을 통해서 일을 하셨을까? 왜 성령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일을 행하신다고 말씀하셨을까? 어떻게 보면 구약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집대성 되기 전에서, 전이라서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밝히기보다는 또 특별한 방법을 가지고 주의 뜻을 나타내셨던 것이죠. 예언을 했다 안 했다, 방언을 했다 안 했다, 꿈을 봤다 못 봤다, 환상을 경험했다 못했다, 은사를 체험했다 못했다. 정말 중요한 것이 이것에 있는가? 이것에 있지 않고 방언의 내용이 무엇인가? 예언의 내용이 무엇인가? 환상의 내용이 무엇인가? 더 나간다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밝히길 원하셨던 것이죠. 체험하라, 은사를 경험하라, 이것 차원이 아니라 이 체험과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뜻과 그분의 일하심이 무엇인지를 밝혀내길 간절히 원하셨던 것이죠. 이 방언을 들었던 자들이 소동했고 놀랐고 또 의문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구동성으로 했던 말이 뭐냐?
하나님의 큰 일의 일을 들었다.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심을 들었다라는 거죠. 그럼 방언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의 큰 일은 무엇일까? 이 성경에 나오고 있지 않지만 베드로의 설교를 쭉 훑어봤을 때 이것이 두 가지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런 것이 하나님의 큰 일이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있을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사를 통해서, 예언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에 있습니다. 이것을 말씀에, 성경 말씀에 이미 우리에게 집약해서 나타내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은사를, 성령을 체험했냐 체험하지 않느냐 이 수준보다 한 단계 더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있느냐, 분별한 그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내가 삶 가운데 순복하고 있느냐 있지 않느냐가 정말 중요한 핵심인 것이죠. 은사를 경험했느냐 이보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 가운데 살아내고 있느냐, 그 뜻 가운데 살아내면서 이 시대의 차별의 문제, 단절의 문제를 풀어내고 있느냐에 바로 그 관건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성령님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저는 저의 간절함은 제가 어렸을 때 보았던, 체험했던, 제가 젊었을 때 수많이 경험했던 그 성령의 은사와 능력이 오늘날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더욱더 사모하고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현장 가운데 나가 있을 때 주님은 영적 싸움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부으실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체험들이 우리 가운데 지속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체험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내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일까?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무엇일까를 분별하여 내는 것이죠. 차별이 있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단절이 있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임해서 그 차별이 사라지며 단절이 이어지며 장애를 극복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교회가 세워지면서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이 부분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말세 마지막 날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의 과제는 단절과 차별입니다. 우리의 미래의 과제는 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하늘과 땅에서 있을 것을 예언하셨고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차별과 단절의 과제, 심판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는가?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바로 이 과제를 극복해 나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는 무엇을? 구원을 얻게 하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단절과 심판과 차별의 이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누구든지라고 하는 것은 차별이 없이 단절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 이름을 붙들고서 이 시대의 과제를 극복해 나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세상에 취하지 않길 원합니다. 술 취함의 모습이 그들이 오해했던 내용인데 성령에 취하길 원합니다. 이 시대의 속도에 취하지 않길 원합니다. 이 시대에 적대적으로 서로 싸우며 경쟁하면서 갈등하면서 원수되어지는 이 분위기에 취하지 않길 원합니다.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한다고 해서 우리도 죄를 지으면서 죄의 방법으로 우리 인생을 더 나아지게 선택하지 않길 원합니다. 더 불편하고 손해본다 할지라도 정당한 방법, 거룩한 방법, 깨끗한 방법을 붙들길 원합니다. 죄에 취하지 아니하며 욕심에 취하지 아니하며 시대에 취하지 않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성령에 취하길 원합니다. 그 성령에 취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될 것이고 그 뜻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될 줄 믿습니다. 공간의 단절, 시간의 단절, 지역적 단절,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남북 간의 문제, 이 국가 간의 문제, 내 개인의 문제를 함께 풀어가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